성, 엄청나게 자극적이죠. 게다가 우리나라에서는 이 성을 굉장히 터부시합니다. 그래서 이거 마치 우린 성욕이라는 게 없는 인간이야, 약간 뭐 애 낳기 위해서만 해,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해버리죠. 왜 사람들은 자극적인 컨텐츠에 열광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사실은 어떤 그 자극적이다라고 하는 거는 도를 넘는 거를 이제 그 정도에 있어서 자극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주제도 우리에게 굉장히 자극적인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보통은 본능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죠. 이거를 설명하는데 뭐 요 개념을 갖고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 프로이트 선생이라고 계셨어요. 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그래서 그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의 성격은 세 가지로 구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슈퍼에고, 이드, 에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코미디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거 막 나오잖아요. 뭐 이렇게 돈 떨어진 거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저거 주워야지 라고 하면 여기서 딱 하나가 나오죠. 딱 하나가 나왔고, 아니야, 그거 네 돈도 아니잖아. 그걸 주시면 어떡해. 그러는 건 좋지 않아. 막 이제 막 얘기를 합니다. 주인을 생각해봐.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얘가 슈퍼에고예요. 근데 뭐 거기서 야, 그걸 누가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주인은 잊어버린지도 모를지도 몰라. 네가 안 집어가면 딴 사람이 집어갈 거야. 막 이러면서 또 여기 말하는 존재가 하나 나오죠. 예, 이게 이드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게 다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다 있고, 근데 이게 막 우리를 다 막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에요. 거기에 그것을 조절하는 컨트롤 타워인 에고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에고가 얘네 둘을 사실은 다 만족시켜야 돼요. 그래서 뭐 누구 하나를 우세하게 만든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사회 규범에 맞게 우리의 본능을 어떻게 보면 잘 충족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그런 것이 우리 에고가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이제 되거든요. 뭐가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자극적인 주제가 되느냐? 아까 말한 어떤 본능에 관한 것들이 자극적인 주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네 가지로 봐요. 성, 돈, 행복, 그리고 죽음. 사실 이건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요. 저희 스승님이신 인시아드 대학교의 맨프레드 캐치드 브리스라는 교수님이 계세요. 그래서 코칭을 내가 해보니까 이 사람들 딱 네 가지면 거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더라 라고 하면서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의 어떤 본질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 이거 계속적으로 다룰 거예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고급지게 다룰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보는 거 갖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게끔 제가 고급지게 다룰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주제인데요. 성, 엄청나게 자극적이죠. 게다가 우리나라에서는 이 성을 굉장히 터부시합니다. 뭐 애 낳기 위해서만 해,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해버리죠. 그래서 뭐 전 세계까지는 아니고 OECD에서 이렇게 완벽하게 성매매와 예, 뭐 이런 성과 관련된 컨텐츠 이런 것들을 불법으로 꽁꽁 묶어놓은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그럼 우리는 다 같이 그 어린아이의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애 낳을 때만 <laughs> 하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통계치를 보면 성범죄율, 10대 낙태율, 성병 발병률 이런 거 다 우리나라가 1등이에요. 우리한테 어떻게 보면은 삶의 굉장히 일부고 우리가 성욕이 있어야지 어떻게 보면 종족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DNA에 굉장히 강하게 박혀있는 어떤 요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막아놓으니까 굉장히 자극적으로 이제 느껴지는 거고요. 돈도 마찬가지죠. 돈도 많은 것, 적은 것, 이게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자극적으로 사실은 느껴지게 됩니다. 돈 많은 거, 그래서 돈 막 엄청나게 쓰고 뭐 그리고 뭐 막 돈을 태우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한테 유튜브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컨텐츠로 막 올라와요. 그래서 부자의 삶 막 이런 거 보여주고 이런 것들도 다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가난도 사람들이 이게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가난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그래서 이걸 갖다 빈곤 포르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포털 사이트 같은 데 이렇게 보면 기부하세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광고 뜹니다. 광고 뜨는데 거기에 굉장히 앙상하게 막 깡 마른 그 뭐 아프리카의 어떤 아이들, 그리고 우리나라 막 추워 죽겠는데 막 옷이 없어서 덜덜 떨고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게 많이 나오죠. 이게 사실은 굉장히 자극적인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회 분배적인 측면에서 아니면 어떤 인권이라든가 아니면은 인간으로서의 도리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사실은 그런 사람들을 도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난해 죽겠는 그 모습을 딱 보여줌으로 해서 사람들을 엄청나게 끌어당긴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되게 자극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행복. 우리나라 사람들 거의 행복에 무슨 환타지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마 불행해서 그럴 거예요. 우리나라 애들 그 불행한 정도를 보면 OECD에서는 꼴등이고요. 제일 불행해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봐도 내전이 있고 뭐 이렇게 전쟁 나는 나라, 그런 나라보다 조금 나은 수준이에요. 진짜 불행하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 되게 불행하다는 생각이 이제 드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그 컨텐츠에서 해피엔딩 굉장히 우리가 많이 추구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거의 강박이 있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시트콤 중에, 시트콤 원래 좋아하는데 거침없이 하이킥이라는 뭐 그런 시트콤이 있었어요. 마지막 장면에 굉장히 비극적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재밌게 보다가 사람들이 그걸 보고 다 충격을 받아요. 그 이제 뭐 시트콤 시리즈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인기가 있는데 얘만 재방률이 뚝 떨어져요. 사람들 그런 거 보기 싫다는 거죠. 행복하지 않은 거 보기 싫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행복에 관한 것도 어떻게 보면 자극적으로 다뤄지는 어떤 소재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 먹방이나 막 이런 것도 사실은 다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죽음. 와, 죽음도 뭐 엄청나게 자극적 소재죠. 이거를 아마 제가 생각할 땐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어떻게 보면 자극적으로 다룬 나라가 우리나라하고 이제 일본인 것 같아요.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에서 엄청난 히트를 치렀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오징어 게임 안 본 사람이 그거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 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455명 죽이는 얘기예요. 그래서 진짜 정말 사람들을 죽이는 거를 무슨 요구르트 뚜껑 따듯이 막 그렇게 죽여. 그래서 너무 말도 안 되게 막 자극적으로 소비를 하는 거죠. 사실 죽는다는 거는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냥 꼴까닥 하는 순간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가 무너진다는 거. 그래서 넷플릭스 시리즈에서 제가 Move to Heaven이라는 뭐 그런 그 시리즈를 봤는데 그건 너무 잘 다뤘어요. 그래서 이런 어떤 삶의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가 되게 진지하게 다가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엔 불편하니까 이거를 되게 쉽게 확 그냥 소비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굉장히 자극적인 소재로 이런 식으로 이제 보여주는 걸로 끝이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떻게 보면 한 4가지 정도의 이야기들이 자극적인 컨텐츠에 주로 이제 나오게 돼요. 이거는 우리의 삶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극적으로 다뤄줄 수 있는 사실은 그런 컨텐츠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우리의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과 이런 걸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을 찾아 나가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그 건설적인 방향으로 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자극적으로 다룬 이유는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사람들이 워낙 삶이 퍽퍽하다 보니까 이런 순간적인 어떤 자극적인 컨텐츠에 열광할 수밖에 없다. 일반적으로 하지만 그래서 조금 더 자극적인데 열광하지 않나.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옥이 약간 그런 거잖아요.
음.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3대 요소라고 하셨는데 그건 아예 불행을 다룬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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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 그것도 중독이 돼요.
그럼요.
불행도요.
그러니까 그 에로스하고 타나토스라고 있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 에로스는 어떤 삶이나 건설적인 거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고, 그리고 타나토스는 죽음이나 파멸을 좋아하는, 그게 우리가 두 개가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성장 드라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잖아요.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막 사람들이 그 힘든 거 하면서 뭐 이렇게 뭐 봅슬레이 하고 이런 것들 보면서 성장하는 거, 그리고 뭔가 아기들이 나오는 거 좋아하고 이런 것들은 아까 말한 에로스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고, 타나토스는 뭐 이렇게 그 파괴가 되고 사람이 죽고 이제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열광하는 건데, 나는 그런 거를 본 적이 없는데 디스토피아 이런 거를 다룬 게 이제 일본 콘텐츠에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끝에 희망이 없어. 그런데 이번에 지옥은 그래도 끝에 아이를 살리잖아요, 부모가. 그래서 그 아이가 살아나잖아. 그러니까 뭔가 희망의 끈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국 드라마도 보면 이제 보통은 이제 아무리 비극적인 내용도 그렇게 끝나는데, 일본의 디스토피아는 그냥 끝이야. 그냥 멸망, 끝. 행복이 없어. 다음 없다. 이번에 끝. 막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이동욱 씨 나오는 드라마 뭐였지? 그 웹툰으로 해갖고 하는 건데 고시원의 사람들, 타인은 지옥이다.
아, 타인은 지옥이다. 네,
그것도 보면 그냥 다 그거잖아.
맞아요.
그냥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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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뭐 희망이고 나발이고 한 개도 없잖아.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좋아하죠. 그런 것들을 소비하고 싶어 하죠. 예. 우린 이드도 갖고 있고 슈퍼에고도 가지고 있어요. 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다 사실은 만족시켜 줘야 돼요. 만족시켜 줘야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인 걸로 조금 잘 만족이 되는 것이 안 되면 부정적인 거, 이거 사실은 긍정적 부정적으로 나누는 것도 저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건 간에 좀 약간 그런 것들의 어두운 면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열광하는 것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운 부분이에요. 근데 그것에만 만약에 몰두한다? 그러면은 그건 조금 뭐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뭐 우리나라 그 영화들은 다 일단은 다 너무 자극적이야. 그래서 막 코미디 영화도 끝에 가면 울리잖아요.
네.
막 실컷 욕하다가 또 마지막에 또 막 웃기잖아. 막 이런 것들이 막 범벅이 돼 있는 게 감정에 어떻게 보면 막 극단을 막 자극하는 건데, 그래야지 그 정도 돼야 우리는 그 정도의 어떻게 보면은 반응을 하는 거죠. 예.
그래 좀 뇌리에 좀 많이 남죠.
그래 남죠. 예.
자극적일수록. 음.
근데 지옥은 끝에 그 애를 살리는 거 보면서 약간 클리셰 같기도 한데 <laughs> 그래서 뭔가 막 있잖아요. 뭔가 희망을 주고 싶었나 보다. 그러니까 나중에 약간 양심이 있었나? 뭐 아니면은 2탄을 만들고 싶었나? 시리즈 2가 나오겠죠?
그죠. 좀 예고를 하면서 끝났죠.
그렇죠. 그리고 막 또 그 악이 살아나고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클리셰 같기도 하지만 또 그게 인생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요. 예.
지옥을 저는 스포를 당해버려서.
안 봤어.
<laughs> 그렇지. 나는 막, <laughs> 내가 기생충에 피칠갑 한다 그랬더니 우리 딸이 옛날에 스포라고 막 기절초풍을 하던데. 그냥 뭐 그런 거예요. 예. <laughs>